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 명을 돌파했습니다. 동시에 인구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 그 대책 마련도 시급한 실정입니다. 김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통계청은 오늘을 기점으로 우리나라의 인구가 오천만 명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. 우리 영토 내 삼 개월 이상 거주 중인 내외국인 모두의 수가 오천만 명을 돌파했다는 의미로 그 수치는 칠십억 오천만 명의 세계 인구 가운데 영 점 칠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그러나 저출산 현상이 이어지면서 우리 인구는 이천삼십 년 오천이백십육만 명을 정점으로 줄어들어 이천사십오 년부터는 다시 오천만 명 이하로 떨어질 전망입니다. 특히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 생산 가능 인구는 이천십 년을 백으로 볼 때 이천사십 년까지 팔십 점 이로 감소하는데 이는 일본, 독일에 이어 감소폭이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수준입니다. 반면 고령층은 급속도로 증가합니다. 이천십 년 현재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는 오백사십오만 명으로 전체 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그 수는 이천사십 년까지 천백만 명으로 늘어납니다. 생산 가능 인구 백 명당 고령 인구 수는 이천십 년 십오 점 이 명에서 이천이십 년 이십이 점 일 명, 이천삼십 년 삼십팔 점 육 명, 이천사십 년에는 오십칠 점 이 명까지 증가합니다. 이에 따라 정년 연장이나 노년층 일자리 창출 등과 같이 기본적 생산 가능 인구를 유지하면서 노인 복지에도 도움이 되는 정책 마련이 시급한 실정입니다. 한편 천구백팔십삼 년 이 점 영육 명에서 이천십 년 일 점 이삼 명까지 떨어진 여성의 출산율은 점차 상승해 이천사십 년에는 일 점 사이 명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. CBS 뉴스 김정훈입니다.